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사만 칠천 달러 지지를 받으려는 모습을 보이면서 과연 이번에는 찐반등 모멘텀을 가지고 오만 달러를 넘어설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사만 팔천 달러에서 오만 달러 부근이 강력한 저항 영역으로 지목된 구간이어서 얼마나 힘을 낼 수 있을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on-chain 데이터들은 비트코인이 곧 강세장으로 접어들 수 있다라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고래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여전히 홀딩 상태라는 점이 강세장 기대감을 더 키우고 있습니다. 다만 그동안 비트코인 월별 시세를 적중시켰던 플랜비의 경우에는 구월을 건너뛰고 바로 시월로 가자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요즘 폴카닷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솔라나 다음 타자는 폴카닷이 될 것이다 이런 말들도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인 미카엘 반데포페는 이번 강세주기 동안 비트코인이 삼십만 달러까지 갈 때 폴카닷은 삼백오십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올라야 오르는 것이겠지만 여러 긍정적인 전망들이 나오고 있다는 점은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창 시세 폭등을 기록했던 솔라나는 다시 백육십 달러 수준에서 조정을 받는 가운데 이번에는 transaction 확인 과정에서 장애가 발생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가짜 블록체인의 공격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는데 일부 노드는 속았지만 곧장 정상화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러가지 새로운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비트코인이 중요한 지점에서 방향성을 결정하려고 하는 과정에 있는 만큼 이런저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시장 대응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구월 십오일 오전 비트코인은 사만 칠천 달러 전후를 오르내리면서 사만 칠천 달러 지지 테스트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백 일 이동평균선인 사만 육천 달러 저항을 넘어섰다라는 점에서 찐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더 키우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사십일 퍼센트대 중반을 향하면서 하루 전보다는 소폭 오른 상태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십구 포인트 오른 사십구를 기록하면서 공포 단계에서 중립 단계로 넘어섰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 흐름을 유지하면서 투자 심리 역시 다소 완화된 것으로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현재 상황에서 비트코인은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상방향 움직임이 제한될 수도 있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코인데스크는 비트코인이 사만 이천 달러 지지선 위에서 다지기를 지속하면서 단기 모멘텀이 개선되고 있다. 네 시간 알에스아이는 지난주 과매도 레벨에서 상승하고 있지만 아직 과매수에 도달하지 않았다. 이건 단기 가격 반등을 유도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앞으로의 문제는 사만 팔천 달러에서 오만 달러에 자리 잡은 저항 세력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제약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인데, 코인데스크는 비트코인이 아직 네 시간 차트의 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머물면서 다지기를 이어갈 것처럼 보이고 변동성 확대에 취약한 상황이다. 이렇게 진단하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일부 on-chain 데이터는 비트코인의 강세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투데이는 글래스노드 데이터를 인용하면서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축적하고 있기 때문에 강세장이 끝나려면 아직 멀었다라는 점을 시사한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먼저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폭락했을 때 자금 조달 상황을 보여주는 영구 선물 펀딩 레이트가 잠시 마이너스로 갔다가 곧장 플러스로 회복됐다라는 점이 지목됐습니다. 자금 조달률이 긍정적이라는 것은 그만큼 시장이 상승세로 향하고 있다라는 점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고래들이 오래전 매입한 비트코인을 여전히 홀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 발생한 매도세에도 고래 소유의 오래된 코인들은 거래소가 아닌 개인 지갑에 보관돼 있는데, 이건 장기 홀더들이 현재 가격에서 이익을 챙기지 않고 더 보유하기를 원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장기 보유자의 총 공급량 역시 지속적으로 증가해서 이천이십 년 구월 수준에 도달하고 있는데 현재 공급은 칠십구 점 오 퍼센트에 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 on-chain 지표들이 보여주는 방향대로 현실에서 이뤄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최근 급격한 상승세를 보였던 솔라나의 경우에는 이백 달러를 넘어서며 리플을 밀어내고 시가총액 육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네트워크 기술적인 문제가 지적되면서 백육십 달러 수준으로 후퇴한 상태입니다. 최고가였던 이백십삼 달러와 비교했을 때 삼십이 퍼센트 정도 가격 후퇴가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블룸버그는 솔라나 블록체인에서 transaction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장애가 보고됐다라고 보도했는데, 솔라나 프로젝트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솔라나 mainnet 베타가 간헐적인 불안정을 경험하고 있다. 이런 현상은 사십오 분 전에 시작됐고 엔지니어들이 조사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번 네트워크 이슈는 자원 소진으로 인해서 서비스 거부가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외신 보도 내용들을 보면 솔라나 네트워크에서 일부 거래를 처리하는데 네트워크에서 허용된 것보다 오랜 시간이 걸렸고, 이는 transaction 블록이 마무리되지 못해서 거래가 처리되지 않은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솔라나, 하지만 의외의 기술적인 결함이 터져나오면서 다소간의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꽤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더리움 개발자인 마리우스가 자신의 트위터에 공개하면서 알려진 내용인데, 핵심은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가짜 블록으로부터 공격을 받았지만 다행히도 몇 개 노드만 속았고 대부분은 속지 않아 전체 블록은 다시 정상화되더라는 겁니다. 그는 오늘 누군가 유효하지 않은 블록을 배포해서 이더리움을 공격하려고 했지만 실패했다. 일부 소수 노드만 해당 무효 체인으로 전환됐고 다른 모든 클라이언트는 이걸 유효하지 않은 것으로 보고 거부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공격자는 해당 무효 체인에서 더 이상 채굴을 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클라이언트의 다양성이 이더리움을 더 강하게 만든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결국 이더리움에 대한 해킹 시도가 이뤄졌다라는 게 초점이 아니라 이런 일이 생겨도 이더리움은 알아서 잘 처리한다. 그 정도로 강력하다. 뭐 이런 걸 강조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르다노의 경우에는 smart contract를 도입하는 알론조 하드포크 이후에 백 개 넘는 smart contract가 이미 카르다노 위에서 가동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투데이 보도 내용을 보면 smart contract의 구현은 카르다노가 광범위한 금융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기념비적인 업데이트는 카르다노의 금융 시스템을 다른 수준으로 끌어올려서 재정과 환경 비용을 절감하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되는데 한 걸음 더 다가갈 것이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카르다노 창시자인 찰스 호스킨슨은 알론조 업그레이드가 업계 최고의 블록체인 개발자를 포함해 육 년 동안의 복잡한 개발 프로세스의 정점이 될 것이다. 현재 주요 목표는 플랫폼을 개선하고 카르다노 네트워크 채택을 장려하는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얼마나 풍부하고 또 다양성을 갖춘 생태계를 구축하느냐 여부가 지금의 최우선 과제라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crypto 투자자들 사이에서 문어대가리 아저씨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 미국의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이 이번에는 공개석상에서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를 정조준했습니다. 겐슬러 위원장은 미국 상원 은행위원회에 출석해서 코인베이스를 지목하며 증권일 수도 있는 수십 개 토큰을 거래하면서도 증권 거래소로 등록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현실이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소수의 암호화폐만이 금융상품으로 분류 가능하고 아주 많은 것들은 증권으로 분류될 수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는 충분히 증권으로 간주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이런 발언들 보면 참 답답하게 느껴지는 게 뭐가 증권이고 또 뭐가 아닌지를 분명한 기준에 따라서 가르마를 타주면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한 기준 제시도 하지 않고 마냥 거래소 비판, 코인 프로젝트 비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서 정말 아쉽고 또 답답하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비트코인 오십만 달러 도달 주장을 하고 있는 열렬한 비트코인 지지자 캐시 우드 아크인베스트 씨이오가 이번에는 이더리움에 대한 관심을 보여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캐시 우드는 아크인베스트가 이더리움을 계속 주시하고 있다라면서 이더리움이 작업증명에서 지분증명으로 전환하기 시작한 것을 목격하면서 이더리움에 대한 신뢰는 더 크게 강화됐다라고 말했습니다. 캐시 우드는 아크인베스트가 엔에프티를 소유하고 있지 않지만 엔에프티로 인해서 이더리움의 사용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새로운 투자 기회를 가져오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천육백십만 달러 규모의 그레이스케일 이더리움 신탁을 보유하고 있고 이는 아크인베스트가 이더리움 신탁 주식을 가장 많이 보유한 투자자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돈 냄새 잘 맡는 돈나무 언니 캐시 우드, 이더리움에 대한 그녀의 관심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더 표현될 수 있을지 궁금하게 여겨집니다. 미국에서는 팔월 소비자 물가 상승세가 안정된 모습을 보이면서 테이퍼링 조기 단행에 대한 우려는 일단 조금은 더 약화된 모습입니다. 미국 노동부 발표 자료를 보면 팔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지난해 팔월과 비교했을 때는 오 점 삼 퍼센트 올랐고 올해 칠월과 비교해서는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상치보다 덜 올라서 조기 테이퍼링 단행에 대한 우려는 낮췄지만 상황 자체에 대한 심각성은 여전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팔월 씨피아이는 예상보다 덜 올랐다라는 점에서 인플레이션이 안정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이다라는 점을 짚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씨피아이 하락 요인 가운데 몇몇은 델타 변이 확산세가 향후 몇 달 안에 꺾이면 다시 뒤집어 오를 수 있다. 주거비는 더 상승세가 급해질 수 있다. 또 중고차 가격이 내렸는데도 새 차 가격이 오른 것은 차량 재고가 대폭 줄었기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 우리는 가을에 이들 분야에서 물가가 더 오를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진단했습니다. 안도할 수는 있어도 안심할 수는 없는 그런 것이 지금의 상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요즘 폴카닷이 부쩍 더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이미 삼백오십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여기서 훨씬 더 오를 거라는 긍정적인 전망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미카엘 반데포페는 이번 강세장의 고점을 예측하면서 비트코인을 최대 삼십만 달러, 이더리움을 이만 달러로 제시했는데 폴카닷의 경우에도 최대 삼백오십 달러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밝혀서 주목받았습니다. 또 익명의 암호화폐 분석가인 알트코인 셰르파의 경우에도 폴카닷의 이동평균선의 흐름이 무척 건강해 보인다면서 all-time high, 역대 최고가를 찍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진단하기도 했습니다. 솔라나, 카르다노와 함께 차세대 기술주로 평가받고 있는 폴카닷, 과연 실제로 이런 전망들이 맞아떨어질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